네, 안녕하세요. KOREA MAGIC의 매직헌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져온 것은요, 오랜만에 영상을 켰는데 카드 마술에 대해서 제가 좀 요즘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제가 쇼츠에다 이건 공중무약 마술도 알려드리는데, 많은 분들이 제 bicycle, 요 bicycle 카드 있죠. 요걸로 좀 추천을 해드렸잖아요. 요 카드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셨, 사셨을 거예요, 아마도. 근데 여, 많은 분들이 이 많은 길고 힘든 연습 과정에 마술을 포기하고 다른 종목으로 바꿔버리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마술을 보다 편하고 쉽게 할 수 있게 해주는 트릭 덱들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자, 첫 번째는 마킹 스트레스 덱입니다. 마킹이란 뜻은 이 카드에는 요, 요 뒷면에 어느 카드인지 마술사만 알 수 있는, 마술사만 알 수 있는 그만의 뭐랄까 마술사만의 기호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전 진짜 카드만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 제가 약간 이게 트릭 덱이라서 여기 재질이 그 에어쿠션 아닙니다. 일단은 제가 여기 맨 끝에 있는 요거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기호를 봤을 땐 큐클럽입니다. 맞나요? 맞네요. 진짜 관객이 고른 카드를 순식간에 찾습니다. 자, 원하는 카드 한 장 골라주세요. 네, 요거. 요거를 관객께서 고르셨습니다. 요거. 자, 전 진짜 안 봤어요. 요거를 제가 반 떼가지고 넣겠습니다. 넣고요. 떼서 또 섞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이 이거 의심합니다. 이거 뭐 맨 아래냐, 맨 위에 있는 거 아니야, 이런 거 아니냐 해가지고 진짜 확실하게 리프 셔플로 섞겠습니다. 자, 리프 셔플로 섞었죠? 그 다음에 요걸, 요 카드 한 번에 딱 잡고 딱 빼주기만 하면은 관객의 카드가 딱 나오는 요런 트릭 덱입니다. 이게 바로 마킹 스트리퍼 덱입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신기하죠? 스톱 해주세요. 스톱. 아, 요 정도에서 스톱. 네. 이거 봐주세요. 요거를 또 넣고 이렇게 잘 잡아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정도 또 떼가지고 섞어줄게요. 아, shake shake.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의심하시니까 또 하, 리프 셔플 하기 귀찮은데 리프 셔플 하기 귀찮은데 그냥 하겠습니다. 또 한 번 잡아주고 얍! 하면은 관객의 카드가 튀어나오는 요런 뉴 마킹 쓰레기판입니다. 구매 링크는 어 제가 알려드릴 수가 없네요. 네, 구매 링크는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굉장히 좋아하는 트릭 덱입니다. 스벤갈리덱입니다. 이 스벤갈리덱은 관객이 관객이 카드 관객의 카드 메뉴로 올라오고, 관객의 카드가 모두 다르 모두 달랐던 카드가 관객의 카드로 다 바뀌어버리고, 관객의 카드가 있을 것 같은 위치에서 관객 스톱하면 진짜 거기서 나오는 <clears throat> 그런 연출들을 할 수 있는 스벤갈리덱입니다. 참고로 참고로 이거는 이거는 마킹이 아니에요. 자, 보시면 일단은 여러분들 주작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다 다른 카드입니다. 다 달라요. 네, 다 다른 카드입니다. 네, 다 다른 카드예요. 다 다른 카드죠. 원하는 위치에서 스톱해주세요. 저 안 보겠습니다. 아, 스톱! 네, 이 카드 잘 기억해 주시고요. 요 카드 잘 기억해 주시고요. 놓겠습니다. 진짜 여기 아직 메뉴 있죠? 자, 요거를 요렇게 놓고 덮겠습니다. 자, 그럼 아직 여기 있죠? 여기 있죠? 놓겠습니다. 신호를 주면은 놀랍게도 그 카드가 올라옵니다. 그 다음에 신호를 줘가지고 사라지게 만들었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라졌습니다. 그러면은 중간 어디로 갔을 거예요. 관객이 있을 것 같은, 거기서 있을 것 같은 위치에서, 있을 것 같은 위치에서 스톱 해주세요. 스톱! 아, 요 정도에서 스톱하면 거기서 나오는 연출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 카드 먼저 볼게요. 아, 유가트네요. 아, 유가트예요? 네, 요 유가트를 제가 이렇게 내려놓겠습니다. 유가트를 내려놓고 맨 위에 카드. 자, 지금 보시면은 다 다른 카드거든요. 이렇게 맨 위에다 유가트를 올려놓으면은 놀랍게도 다 같은 카드로 다 다, 다 유가트로 바뀌는 이런 맛입니다. 중간에 구클럽인가 그거는 제가 트릭을 좀 조정을 못했어요. 네! 그러고선 많은 분들이 궁금했던 리플 셔플 기술 알려드리겠습니다. 리플 셔플 기술. 자, 이거는 뭐 카지노나 딜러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그런 카드를 섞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거 어디서 많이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 요 기술 어디서 한 번쯤은 봤죠? 어떻게 하는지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건 드리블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자, 일단은 이상이 없다는 것을 위해서 패닝으로 확인시켜 주겠습니다. 자, 진짜 아무 이상 없어요. 진짜 아무 이상 없습니다. 네, 아무 이상 없는 그냥 카드 한 벌이고요. 간단합니다. 일단은 요거 중지하고 약지 요걸로 딱 잡아줍니다. 새끼손가락은 그냥 있고요. 검지는 여기다 이렇게 구부려서 대줍니다. 리플 셔플 매력입니다. 이렇게 하고서 엄지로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검지를 누르고 엄지로 막 촤라락 책장 넘기듯이 촤라락 합니다. 그러면 내려오죠? 이거를 여기 요거 중지하고 약지로 이렇게 한 절반 정도 이렇게 넘기고 받아줍니다. 그 다음에 그걸 또 검지로 위를 잡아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걸로 이렇게 밀어줍니다. 그럼 올라오죠? 그때 엄지로 바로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검지가 그러면 이렇게 접혀있게 돼요. 그 상태에서 아까 이렇게 넘기는 거 아셨죠? 아시죠? 그 넘기는 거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중요합니다. 이 엄지 두 개를 여기를 잡아주고요. 카드를 구부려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요 밑에 있는 내 손가락을 펴주기만 하면 리플 셔플이 되는 겁니다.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요런 겁니다. 어디서 많이 보셨죠? 네. 간단한 그냥 뭐 이런 기술입니다. 어. 그 다음에 섞이는 정도. 이렇게 했을 때 섞이는 정도는 요 정도? 어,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조금 해줄게요. 자, 한 이 정도만 들어가시면 됩니다. 요 정도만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이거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자, 잠깐만요. 자, 아까 여러분들이 보신 그 카드는 좀 옛날에 쓰던 카드라 좀 재질이 안 좋고요. 이제 최근에 쓰는 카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훨씬 잘 보이죠? 훨씬 좋습니다. 자, 패닝 하시는 분 아시죠? 마술이 어려워? 그럼 배워봐! 이 영상에서 배우실 수 있습니다. 패닝을 한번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일단 처음에는요, 두 장으로만 해보세요. 엄지, 검지, 중지를 이렇게 오리 입처럼 디귿자로 만들어줍니다. 오리, 오리 입. 요걸로 여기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렇게 네 등분 했을 때, 카드를 네 등분 했을 때 요만큼, 요만큼이 요만큼에다가 엄지를 대줍니다. 엄지, 그 다음에 뒤에는 그대로 검지하고 중지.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 하나로 천천히 이걸 이렇게 끝까지 한 상태에서 끝까지 밀어줍니다. 끝까지! 저는 덤펜이, 패닝이 여기에서 뭐 덤펜이라 부르고 썸펜이라 부르고 뭐 부채펜 이렇게도 많이 불러요. 요렇게 한 상태에서 요렇게 엄 끝까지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부터 여기서까지 덤펜이 되는 거예요. 자, 이 감을 익히시는 게 중요합니다. 초보자분들이 항상 여기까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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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이렇게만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끝까지 썸펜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시, 이게 감을 익혔다, 어느 정도 감을 익혔다 하면은 모든 카드들이 똑같이 잡아주고요. 엄지손가락 하나로 이렇게 밀어주는 겁니다. 그냥. 근데 밀어주는 건 아니고요. 한 절반 정도는 카드를 절반 정도는 이렇게 밀어주는 느낌으로 가면서 나머지 절반은 눌러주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밀면서 절반 정도 가고, 그다음에 누르면서 이만큼 가고, 어느 정도는 그래도 처음에도 어느 정도는 누르셔야 됩니다. 처음에는 이거를 이렇게 천천히 하시는 것보다는 저는 이렇게 빨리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야지 감을 좀 더 빨리 익힐 수 있습니다. 빠르게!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요 썸펜과, 썸펜과 굉장히 연관되는 기술이죠. 한 손으로 멋있게 피는 방법입니다. 자, 일단 보고 오실게요. 그 기술. 그 기술.
자, 그 기술입니다. 네, 바로 one hand pan입니다. 이 기술은 정확하게 이렇게 이렇게 백팔십 도가 나오게 연습하셔야 됩니다. 잘못 연습하면은 나중에 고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백팔십 도까지 끝까지 하시는 법을 여러분들이 끝까지 연습하셔야 됩니다. 아, 이거 왜 안 돼! 하면서 카드 던지고 막 하시지 마시고, 네. One hand pan 하는, 잡는 방법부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처음에는 어렵습니다. 이게 반 떼고 떼시고요. 거기서 또 반 떼시고요. 거기서 또 반을 떼세요. 요만큼, 요만큼을 하세요. 요만큼은 어떻게 잡냐면요. 요 가운데 내 손가락, 검지, 중지, 약지로 맨 위에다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을 옆에다가, 그 다음에 엄지를 새끼손가락 옆에다가, 엄지를 새끼손가락 옆에다가 하고서 이렇게 돌려주시는데 끝까지 밀어주셔야 됩니다. 요즘 요걸 감을 익히셔야 돼요. 그럼 어느 정도 됐다. 그럼 이 카드 한 벌에 절반의 절반으로 또 도전해보세요. 그 다음에 이거를 또 요렇게 펴보세요. 근데 요거까지 좀 됐다. 그러면은 이제 요렇게 반을 찝어서 요렇게 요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반, 원래 최대가 반을 잡는 거예요. 이렇게 백팔십 도까지 일 초 만에 이렇게 만드셔야 됩니다. 잘못, 잘못 익히시면 큰일 나는 기술이에요. 굉장히 고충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여기까지 이렇게 와주시는 분들 매우 매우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마지막 하나 공지할 거 있습니다. 일월 이십일에서 이십삼일 사이에 허니 아티브, 허니 메, 허니 마술샵이 운영됩니다. 많은 마술도구 한, 즉시 출간되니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커뮤니티에 올리고요. 마술샵 링크까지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마술, 그러면은 자, 많은 분들 구매해 주시고요. 강의 영상까지 제공해드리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 돌아오겠습니다. 바이바이.